뭐야? 저기 토르 형은 없고 저 마차만 있는데요? 아! 다시 한 번만 보자. 다시 한 번만 보자. 아! 네, 토르 형은 없고 마차만 있네. 미친. 다시만 나, 다시 한 번만 나와봐. 토르 형은 없고 마차만 있네. 간모드도 안 썼는데. 아, 너무했다 저거는. 아, 한 번만 더 나와봐라. 아, 진짜 실망이다. 난나난나난나난나난나난나난. 토르 형 어디 갔냐? 토르 형 안 나와. 아, 진짜. 아, 너 그건 아니잖아. 어딨니, 토르 형. 우리 동네 바보 형 어딨어? 우리 동네 바보 형 어딨어? 개소리 마. 응, 그런 거 없다. 그딴 거 안 만들어. 낭만을 해봤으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거지. 이미 끝까지 다 올려봤어. 근데 그런 거 없더라. 애초에 토르 형이 안 나와. 안녕. 얘가 더 빠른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와, 이게, 이게 뭐야. 거지 같은 놈아. 야! 한양 새끼, 나쁜 새끼. 저 안에서 자나보다. 한양 새끼, 나쁜 새끼.